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배산임수 지형을 갖춘 리버뷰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입니다. 자, 오늘 현장 제가 앞전에 한번 나와서 가장 뒤쪽에 있는 3억 후반대 전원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3억 초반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바로 뒤쪽에 나란히 서 있는 쌍둥이 주택인데요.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또 강가가 자리 잡고 있고 주변으로 산세로 쭉 둘러싸여 있는 고즈넉한 전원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3억 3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 전용 면적으로는 100평, 도로 지분을 별도로 드릴 거예요. 여기에 37평 경량철골조 2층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앞전 모델과 다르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가구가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만 오셔도 어느 정도의 가구가 전부 다 제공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2억대 단층 전원주택으로도 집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스텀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입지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나오는 매물 정보란이나 영상 마지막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바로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단지 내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우선 제가 서 있는 도로는 가지도로고요. 도로폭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 6m 도로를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보면은 맨홀 바닥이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추후에 아스팔트로 마감까지 깔끔하게 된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메인 2차선 도로까지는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약 150m 정도만 나가면은 바로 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로 접근성은 굉장히 우수한 현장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제 오른쪽으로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3억 후반대 모델, 자, 기억이 나시는 분들은 보면 바로 아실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한창 건축 중에 있었는데 요번에 제 왼쪽에 있는 요 두 채가 지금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 앞쪽에는 제 바로 넘어에 있는 집이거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영상 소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의 주차 공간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차량은 두 대 나란히 댈 수 있을 만큼 이 주차폭도 상당히 넓고요. 이 깊이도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바디가 좀 긴 차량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도로도 넓기 때문에 이 이면도로 한 번씩 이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차량 돌리실 때 너무 편하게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 한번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경사를 살짝 약경사를 줬습니다. 그래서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좀 흘러내리게끔 구성을 해주셨고요. 앞쪽에는 예쁜 우체통도 깔끔하게 하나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울타리를 쭉 둘러주셨는데 가운데 요 한 칸은 또 이렇게 도어를 시공해 주셨습니다. 자, 높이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아늑한 기분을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이 잔디마당 사이에는 이 콘크리트로 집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원래는 디딤석을 놔주셨는데 이게 잔디 깎을 때 디딤석과 디딤석 사이 여기가 좀 깎기 힘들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콘크리트로 쭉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위치 좌우로 마당이 있는데 우선 안쪽에 좀 깊숙이 들어가 있는 마당이 있어요. 자, 옆에 있는 주택이랑 동일한 대지 면적을 갖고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땅 모양이 좀 더 앞으로 긴 모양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옆폭이 좀 긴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주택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다가 예쁜 화단을 꾸미시거나 여기는 큼직한 가제보 같은 거나 설치해 놓고 앞쪽에 있는 강뷰를 쭉 바라보면서 이제 뭐 담소를 나누시거나 뭐 고기를 구워 드시거나 이런 식으로 요 공간 잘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땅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잔디가 심어져 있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텃밭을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잔디 공간을 빼놓고 이렇게 안쪽에다가 텃밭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요. 자, 크기도 상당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게 부족하시면은 사실 여분의 땅이 많기 때문에 안쪽까지 잔디 걷어내시고 이 공간 텃밭으로 좀 더 추가해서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아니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가제보나 창고 같은 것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돌아보시면은 자, 이 길을 따라 쭉 들어오시다 보면 옆쪽에 또 이렇게 부동 수전이 들어가 있어요. 이 길 모양에 맞춰서 언밸런스 모양이긴 하지만 오히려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안쪽에는 전부 다 콘크리트 몰탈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쭉 둘러 앉아 가지고 김장철에 뭐 김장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자, 이쪽이 집으로 들어가는 주출입문인데 옆에 또 공간이 더 있거든요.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무래도 전원주택 오시면은 창고가 필요합니다. 딱 이 공간에 코스트코에서 나오는 이런 기성품 창고 하나 놓으시기 딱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협의해서 뭐 창고를 좀 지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텃밭을 쓰시던 창고를 놓으시던 이 옆에 있는 남아있는 공간을 잘 활용해 보시면은 이 공간도 굉장히 쓰임새 있는 그런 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데크도, 야, 이 폭도 일단 상당한데 이 옆쪽 길이도 너무 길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 타일 개수를 보니까 요 폭만 한 4.5m 들어가 있고요. 이 길이도 한 10m가량 됩니다. 보통 전원주택 분양 받으실 때 보면은 솔직히 2m가 안 넘는 데가 많아요. 하지만 여기 건축주분께서는 통 크게 이 데크 공간을 아주 널찍하게 잘 빼셨습니다. 관리하시기 좋은 현무암으로 전부 다 시공을 해주셨고요. 추후에 위쪽에다가 캐노피나 썰름 시공하시면은 실내 공간 연장선으로 이 널찍한 데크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는 깨알같이 콘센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또 조명까지 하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건축물 외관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연면적 37평 경량 철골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징크 지붕으로 튼튼한 마감재만 잘 선택해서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기 위해서 전실 앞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주택 측면부에 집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무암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위쪽에도 렉산 시공으로 이 앞쪽은 눈이 쌓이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측면부와 후면부는 전부 다 콘크리트를 몰타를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잔디 관리는 이 앞쪽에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도어 같은 경우에는 결로에 강한 복합 수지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도어 락도 확인이 가능하겠고요. 앞쪽에는 또 인터폰 시공이 꼼꼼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전실, 실내 공간 첫 번째로 전실을 보여드릴 건데, 우선 제 오른쪽으로 광폭 키 큰 수납장 총 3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보리 톤으로 넣으셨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을 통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가능하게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뒤쪽으로는 스틸 프레임 3연도 중문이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는 안쪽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우선 구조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부와 공용 욕실이 들어가 있고요. 제 뒤쪽으로 1층 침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화면상 좌측편으로 널찍한 주방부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반대쪽으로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LDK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이 약 20도 정도 살짝 꺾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촬영 시간이 오전 9시입니다. 그래서 점심시간 조금 지나면 이제 해가 쭉 들어오기 시작해서 오후 시간대는 해가 강렬하게 들어오는 그런 거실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LG 시스템 냉난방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난방기능도 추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겨울철에 좀 따뜻하게 난방기도 틀어놓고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 폭이랑 좀 길이를 알려달라는 이제 고객분들의 문의가 많아서 저희가 앞전에 사이즈를 전부 다 측정을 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다가 전부 다 기재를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카메라 위쪽에는 실링 팬도 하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조명도 이번에는 라인 조명을 넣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잘 해주셨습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템바보드로 이렇게 어느 정도 포인트를 잘 주셨고요. 앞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TV 배치해 놓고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 현재 지금 소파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앞에 있는 이 소파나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런 협탁 이런 거 전부 다 이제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만약에 세컨 하우스 쓰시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오시면은 소파 이런 것도 사셔야 되잖아요. 근데 바로 오셔가지고 이런 소파들은 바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제 주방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자, 주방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도 약 2m가량의 길쭉한 아일랜드 식탁을 잘 넣으셨습니다. 앞쪽에 무릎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식탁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는 의자가 3개만 들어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4인도 충분히 앉아서 식사가 가능한 그런 공간이고, 반대쪽은 이제 수납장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납 공간도 보완이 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안 들어와 있지만 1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전골 요리 같은 거 드실 때 이렇게 앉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끓여 드시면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조리할 수 있는 취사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는 3구짜리 전기 쿡탑이 들어가 있고 위쪽에 후드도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아주 광폭의 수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앞쪽에 있는 창을 시원시원하게 잘 빼셔서 자, 시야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쪽에는 막힘이 없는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앞쪽에 이제 뒤에 들어오는 집 차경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상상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상하부장도 아이보리 톤으로 호불호 없는 컬러 톤을 잘 채택을 해주셨고요. 오른쪽에는 키 큰 수납장으로 렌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꼼꼼하게 배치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옆쪽에 다용도실이 별도로 없는 대신 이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높이도 약 2m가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를 안쪽부터 넣었을 때는 한 2대에서 김치냉장고까지 3대분 들어갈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지금 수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높이가 2m가량 나오기 때문에 타워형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세탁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면은 남아있는 공간은 뭐 수납 처리해 놓고 좀 깔끔하게 이 공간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은 앞쪽에다가 이렇게 중문 같은 거 달아놓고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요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 생활 공간을 가장 먼저 보여드렸고요. 전실 오른쪽에 있는 1층 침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 침실도 남향으로 지금 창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창을 전창으로 나오셨기 때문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테라스로 진출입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 침대에 좀 작은 걸로 놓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퀸 사이즈를 넣으셨네요. 그래서 방이 좀 작아 보일까 이런 걱정이 되지만, 이런 식으로 침대 사이즈를 좀 더 줄인다 하시면은 이 앞쪽에 있는 동선은 훨씬 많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에는 지금 장을 또 빼곡하게 넣으셨기 때문에 드레스룸은 없지만 충분히 옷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전부 다 SPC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는 시스템 냉난방기도 하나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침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전실 반대쪽에 있는 욕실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욕실 크기가 조금 아쉽네요. 이 폭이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공간이 너무 또 협소할까봐 샤워대를 별도로 설치 안 하고 이렇게 핸드 샤워기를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샤워하실 때는 이 핸드 샤워기를 사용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좀 제대로 된 욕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2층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뭐 게스트 화장실 이런 대용으로 함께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쪽에 이제 뭐 거울이랑 환풍기, 그리고 옆에 이런 수납장도 꼼꼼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블랙톤으로 선반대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에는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아래쪽 팬트리도 한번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공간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데, 자, 안쪽에 이렇게 센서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 깊숙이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자, 안쪽에다가 좀 보기 싫은 짐들 보관하실 때는 이 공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자, 2층 올라가는 계단 상판은 집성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 폭도 상당히 넓고요. 특히 이 높이가 나지막해서 계단 오르락 내락 하실 때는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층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자, 현재 2층 난간대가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는 모던한 스타일의 철제 프레임 난간대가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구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침실 하나와 제 오른쪽에 널찍한 공용 욕실, 그리고 반대쪽에 또 하나의 침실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2층에 이런 식으로 아주 널찍한 또 하나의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만약에 좀 가구수가 많은 분들이든 적은 분들이든 나만의 좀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에는 큼직한 픽스창을 놓으셨기 때문에 야, 여기는 저 멀리 있는 산도 쭉 내려다보고요. 앞쪽에 이런 흔들의자도 다 드릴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자, 이쪽에서 보면 또 강이 또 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산세뷰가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 집에서 하나의 갤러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창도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후 시간대는 해가 강렬하게 들어오는 그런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환기창을 넣으셨기 때문에, 자, 여기는 문 열어놓고 이 공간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위쪽에 시스템 냉난방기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어서 여름이든 겨울이든 이 전기를 이용해서 냉난방기를 조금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춘 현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이런 데는 뭐 책상 배치를 하셔도 되겠고요. 만약에 좀 공간을 분리해 놓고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쪽에다 어느 정도 가벽을 설치해 놓고 이 공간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길이만 거의 한 5m 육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실보다 쓰임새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 지금 도어가 하나 보이는데, 자, 여기는 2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자, 여기도 안쪽에 장을 빼곡하게 잘 넣으셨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동쪽으로 창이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오전 시간대에는 해가 쭉 들어오는 그런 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방마다 마찬가지로 냉난방기 잘 들어가 있고 저렇게 또 무드 조명까지 하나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밤에는 메인 조명 꺼놓고 저 조명만 켜놓고 이 방 사용하시면은 조금 좀 은은하게 이 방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 올라오시자마자 정면부에 침실 하나 있거든요. 자, 여기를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상당히 특색이 있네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2층 거실처럼 여기도 피스창을 큼직하게 빼셔가지고 앞쪽에 있는 이 윈도우 시트에 탁 앉아서 앞쪽에 전망을 쭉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접이식 책상 같은 거 있거든요. 놓고 노트북 펼쳐놓고 작업하면은 아이디어까지도 잘 떠오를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자, 아쉬운 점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처럼 붙박이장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조금 아담하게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래쪽에 있는 공간까지 같이 활용하셔가지고 수납 공간을 보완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서쪽으로 창이 하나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옆에 건물이 있어서 오후 늦은 시간대는 해가 조금 꺾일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채광창과 환기창 모두 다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원시원한 그런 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자, 중간에 여기 데드 스페이스 공간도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창을 하나 배치를 해주셨고 앞쪽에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화장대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두 침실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파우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욕실이 들어가 있는데, 야, 욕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1층 욕실을 조금 더 크게 빼고 여기를 줄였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네요. 대신 여기는 이 폭이랑 길이가 넓기 때문에 추후에 필요하시면 욕조도 시공이 가능한 그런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흑경유리 파티션이랑 샤워대 배치가 잘 되어 있고 안쪽에는 또 환기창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일 색상 자체도 아이보리 톤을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호불호 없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밑에서 보여드렸던 욕실처럼 선반대도 꼼꼼하게 배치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으로 공간 활용까지 아주 잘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소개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오늘 현장 굉장히 고즈넉한 마을로 형성이 되어 있는 힐링 전원주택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산임수 지형을 갖추고 있고요. 2층에서 바라다 보이는 이런 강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앞전 모델은 이제 3억 후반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격적인 면이 조금 부담스럽긴 했지만 이번에 완성된 3억 초반대 확실히 가성비 있는 그런 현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안쪽에 가구도 어느 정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부담을 어느 정도 줄여드릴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탈바꿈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앞쪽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2억대 단층으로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맞춤 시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늘 현장 방문하셔서 두루두루 한번 이런 필지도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청안리 시내권을 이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곳에는 초중고를 비롯한 마트나 은행 그리고 관공서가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편의시설도 제공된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초등학교 셔틀버스도 단지 앞쪽으로 지나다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이 있으신 가족분들도 충분히 이 부분 수용이 가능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메인 시내권에 있는 전원주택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렇게 좀 한적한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오늘 현장 강력 추천드리니까요. 꼭 한번 임장 나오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